태영은 일당들을 한 곳에 몰아 취조를 시작했다. 냉혹한 태도로 진실을 캐묻는 그의 모습에 모두 긴장했지만 결국 도겸이 서인이 윤겸이 된 이유를 털어놓았다. 진짜 윤겸은 자신을 부정하며 호패까지 버렸고 서인은 자신의 존재를 없애고 윤겸으로 살아가기로 결심했던 것이다. 태영은 집안을 지키기 위해 청수현을 떠나겠다는 의사를 밝혔지만 도겸은 이를 강하게 반대했다. 태영은 점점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고 서인과의 갈등까지 겹쳐 그의 머리는 점점 아파졌다. 한편 미령은 송씨 부인을 찾아가 독과 관련된 진실을 파헤쳤다. 어머니의 끔찍한 음모와 복수심을 알게 된 미령은 충격을 받았지만 송씨 부인은 결국 스스로 생을 마감하여 모든 것을 끝내려 했다. 미령은 어머니의 죄를 대신 뒤집어 쓰려 했으나 태영은 이를 허락하지 않았다. 재판날 태영은 홍씨 부인을 증인으로 세워 사건의 실체를 밝혔다. 그 후 태영은 지동춘을 의도적으로 풀어주며 배후를 추적했다. 지동춘은 박준기를 찾아갔지만 오히려 그의 손에 목숨을 잃었다. 이 과정에서 태영은 박준기의 뒤에 좌상이 된 병판대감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태영은 외집으로 돌아갔다. 열녀문 사건의 희생자 가족들이 복원 작업에 힘쓰는 모습을 본 그는 자신의 꿈을 명확히 했다. 과거의 고통을 넘어 새롭게 시작할 준비를 했다. 하지만 위기는 여전히 도사리고 있었다. 소혜와 낙수는 박준기와 손을 잡으려 움직이고 있었고 태영과 서인의 앞에는 더 큰 위협이 다가오고 있었다.